안녕하십니까, 공기택입니다. 지난번에 줌을 이용해서 수업하는 방법 영상 찍고 났는데요. 새롭게 안 사실입니다. 얼마 전에 결정된 거겠지만 교사들이 줌을 이용하면 40분 제한이 없네요. 무료도. 그래서 무료로 사용할 수 있는 교사를 위한 줌 프로그램을 데스크탑 노트북에 까는 방법을 알려드리려고 합니다. 그래서 새롭게 까셔야 되는데요. korea.kr 그 이메일로 아이디로 들어가시면 돼요. 그래서 그 방법을 아주 간단하게 자세히 알려드릴 거예요. 그 전에 제가요, 어쨌든 동영상을 만들고 줌으로 이렇게 수업할 수 있습니다. 쌍방향으로 온라인 소통할 수 있습니다. 이렇게 말씀드렸고 주변 사람들에게 이 영상 많이 전해드렸거든요. 근데 반응들 중에 보면 나도 할 수 있어 해서 5분 만에 정말 하시는 분도 계신데 어떤 분은 쳐다도 안 보세요. 왜? 나는 할 수 없어라고 믿고 계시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오늘 부탁을 드립니다. 그냥 누구나 할 수 있는 거니까 한번 해보시면 꼭 수업을 안 하더라도 아침, 저녁, 조회, 종례 정도는 온라인으로 아이들과 마주보고 할 수 있으니까 좋은 프로그램이니까 한번 써보셨으면 해서 노래 하나 만들었어요. 제가 신현희와 김루트의 오빠야 아시죠? 그거를 좀 바꿨습니다. 선생님으로. 선생님, 어느 날 갑자기 온라인 수업이 생겨서 혼자 끙끙 앓다가 죽어버릴 것 같아서 동영상 찍는다. 한 번도 해본 적 없는 온라인 수업 이제 줌으로 준비해서 간단하게 하는 수업 우리가 해봅시다. 예! 난 줌을 깔 수 있고 줌을 할 수 있고 너도 줌을 깔 수 있고 줌을 할 수 있고 우리 서로 줌을 할 수 있는데도 그 누구도 시작을 안 해요. 아주 어색한 노래지만 어쨌든 우리는 모두 줌을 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줌을 깔기만 하면 됩니다. 수업은 선생님들 전공이잖아요. 누구나 할 수 있는 거니까 한번 도전해 보셔야 됩니다. 대한민국 교사들은 할 수 있습니다. 지금 오늘 제가요, 간단하게 줌을 까는 방법과 동시에 줌을 까는 방법을 수업이라고 생각하시면 선생님들도 이 수업 그대로 따라하시면 돼요. 저는 오늘 보여드릴 파일들을 전부 PPT로 만들어서 이 화면에다가 공유할 거예요. 선생님들도 수업할 때 PPT로 만들어서 공유하면 되시거든요. 그래서 그 방법대로 할 거예요. 그래서 저는 이제 그 방법을 알려드리겠지만 지금부터 화면을 공유시킬 겁니다. 제 바탕화면에 있는 미리 설치된 PPT 파일이 공유가 될 거예요. 잘 보시면요. 물론 저는 지금 기록을 하고 있는 중이에요. 그래서 동영상도 동시에 찍히는 겁니다. 잘 보시면요. 여기에 제가 PPT 파일 하나 만들어 놨고요. 슬라이드 쇼를 준비할 겁니다. 자, 보셨나요? 자, 이제 공유가 되고 있는 거예요. 선생님들 앞에 뭐가 뜨나요? 한번 읽어보세요. 교사를 위한 줌어스 프로그램 설치. 지친 당신의 삶에 꿈 다리를 놓아드립니다. 동원고 공기택입니다. 저는 동원고 교사 공기택입니다.
역사 가르치고 있고요. 진로 특강 같은 거 하고 있습니다. 또 학부모 대상 강연도 하고 있습니다. 오늘은 줌에 대해서 여러분들께 알려드리려고 나왔습니다. 아, 물론 저도 프로 아니에요. 간단하게 조금 배웠고, 아, 조금만 배워도 할 수 있는 거니까 선생님들도 할 수 있다, 이런 마음으로 알려드리는 거니까요. 한번 시도해보세요. 그냥 해보세요. 컴퓨터 안 망가집니다. 먼저 컴퓨터 앞에 앉으시고 바탕화면에 크롬 창을 찾으세요. 보이시죠? 크롬으로 들어가셔야 됩니다. 크롬 창으로 들어가시면 이런 화면이 열립니다. 그럼 뭐예요? 주소를 넣으면 되죠. 어디에? 여기에다가 주소 넣으면 돼요. 여기에다 주소를 뭐라고 치면 될까요? 그렇지, 이렇게 치면 돼요. zoom.us. 아, 입력이라는 글자까지 치는 거 아니에요? zoom.us까지만 치는 거예요? 예, 치시면 이런 게 떠요. 당황하지 마십시오. 이거 영어로 돼 있지만 당황하지 마세요. 물론 이렇게 안 뜨는 사람도 있을지 몰라요. 근데 제 건 이렇게 뜨더라고요. 여기 보시면 이런 게 있어요. 이미지 2페이지 번역하기라는 게 있어요. 이거 누르기만 하면 돼요. 누르시면 바로 이런 화면이 뜹니다. 보이셨죠? 됐죠? 어렵지 않아요. 굉장히 어렵지 않습니다, 사실. 그 다음에요. 그 다음에 오른쪽에 보세요. 오른쪽 상단에 보시면 뭐라고 돼 있어요? 등록하세요. 무료입니다. 누르세요. 그냥. 네, 누르시면 이런 게 떠요. 무료 가입. 선생님들에 한해서 무료 가입이에요. 자, 무료 가입에 뭘 넣으면 돼요? 업무용 이메일 주소. 아, korea.kr 그 메일이어야 돼요. korea.kr. 저도 입력을 하고, 그 다음에 뭐예요? 가입만 누르면 돼요. 가입 누르면 돼요. 가입. 그러면 이런 화면이 뜹니다. 그러면 어떻게 하면 돼요? 제 메일로 이메일을 보냈습니다. 그랬잖아요. 그러면 korea.mail로 들어가야죠. 들어가시면 메일이 와 있어요. 그 메일을 딱 창을 열면 이게 뜹니다. 그럼 밑에 뭐예요? 계정 활성화 보이시나요? 예, 요거 누르시면 돼요. 계정 활성화. 이제 거의 끝난 거예요. 그럼 뭐예요? 이름 쓰려네요? 이름 모르시나요? 두 자, 한글로 이름, 성, 하나, 비밀번호. 이 비밀번호는요, 번호하고 확인 똑같이 두 번 하는 거니까요. 대문자와 소문자가 있어야 돼요. 대문자, 소문자, 영문자에다가 숫자가 있어야 됩니다. 그래서 꼭 평상시 쓰는 것 중에 대문자를 하나 섞으셔서 비밀번호 넣으시면 돼요. 네, 집어넣으세요. 그냥. 집어넣으시고 아주 뭐 심각하게 생각하지 마시고 집어넣으시면 돼요. 그 다음에 뭐예요? 계속 누르면 되죠. 비밀번호 한 번 더 확인하고 누르시면 뭐가 떠요? 이런 게 뜹니다. 이때도 주변에도 줌을 알려주세요. 물론 알려주시면 좋겠지만 여기선 그거 생략하겠습니다. 그래서 여기 로봇이 아닙니다. 여기다 체크를 하시고 2단계 건너뛰기를 누르시면 됩니다. 누르시면 바로 여기에 떠요. 회의 테스트를 시작합니다. 이제 가입이 되신 거예요. 자, 그럼 지금 회의 시작 누르시면 되죠. 그 전에 누르시면 돼요. 그러면 이런 화면이 뜹니다. 이런 화면이. 제가 제 계정이 쭉 뜨는 거죠. 아직은 사진도 안 올렸고 이렇습니다. 나중에 편집할 때 사진 올리면 사진이 뜨는 거예요. 그런 건 뭐 스스로 하실 거예요. 선생님들은 다 하실 수 있어요. 근데 여기 보세요. 중요 공지사항, 주문 고객님의 무료 기본 계정에 40분으로 제한되어 있던 3명 이상의 미팅 시간을 코로나 바이러스의 영향을 받은 교육기관들에게 일시적 적용되는 무제한 미팅 시간으로 늘려드립니다. 그랬어요. 이 코로나 때문에 일시적으로 하는 거지만 어쨌든 무제한입니다. 그리고 요 뒤에 오른쪽에 보시면요. 회의 호스팅 있죠. 요거에다가 마우스를 올리십시오. 그러면 쪼로록 이런 게 뜹니다. Video on, 요거 눌러주시면 돼요. 이걸 눌러주시면 몇 초 후에 회의가 시작됩니다. 이렇게 뜨게 됩니다. 뭐 안 되면 다운로드 및 실행합니다. 이렇게 돼 있죠. 그걸 누르셔도 되지만 어쨌든 조금 있으면 회의가 열리게 됩니다. 어떻게 해요? 짜잔, 이렇게요. 그런데 선생님들 화면에는 얼굴이 뜰 거예요. 얼굴이. 당황하지 마십시오. 얼굴이 떠도 당황하지 마세요. 왜? 저는 지금 얼굴이 안 뜨는데요. 밑에 보시면요. 비디오 시작 이걸 눌러 놓은 거예요. 비디오를 끊어 놓은 거죠. 현재는. 다른 사람이 갑자기 얼굴 보면 어떻게 민망하니까. 그래서 이걸 끊어놨습니다. 그래서 지금 가리시면 요 이름이 뜨고요. 아니면 얼굴이 뜨실 거예요. 그 다음에요. 여기 초대를 해야죠. 지금은 저 혼자 하고 있는 거지만 선생님들이 이제 아이들을 수업하려면 그 반 아이들을 불러야 되잖아요. 초대하는 방법. 여기 초대 누르시면 돼요. 그냥 요거를 딱 누르시면 요런 화면이 뜹니다. 그런데 요 화면에 맨 아래 여기 보면요. URL 복사, 초대 복사 이런 거 있어요. 아무거나 누르셔도 됩니다. 요걸 누르시고 나서 요 주소가 이제 저장이 되는 거예요. 누르기만 하면. 그다음에 카톡 창을 여세요. 제가 초대하고 싶은 사람 카톡 창 또는 초대하고 싶은 단톡방 그곳에 제 주소를 이렇게 갖다 붙여넣기 하면 돼요. 여기 보시면 보이시죠? 예, 붙여넣기 하면 이렇게 붙여집니다. 비밀번호까지 싹. 그 다음에 뭐 하면 돼요? 전송 누르면 어떻게 되죠? 이렇게 들어가요. 이렇게. 그러면 상대방에서 물론 그 컴퓨터나 그 핸드폰에도 줌이 깔려 있어야겠죠. 깔려있는 줌에 이 주소가 도착하면 그 사람은 누르기만 하면 돼요. 제 핸드폰에도 보내면 제 핸드폰에도 뜨는 거니까 상관없습니다. 저는 제 핸드폰으로 들어올 수가 있죠.
그래서 누르시면 회의가 시작되는 거예요. 자, 그럼 어떻게 회의를 할까요? 회의할 때 이제 이 수업이니까 선생님들은 이 수업을 공유하고 뭐 이런 거는 좀 이따 보기로 하고, 일단 들어온 회의를 나가는 방법, 이거는 요거예요. 회의 종료 누르시면 돼요. 그러면 바로 나가요, 그냥. 그럼 나가면 그 다음은 어떻게 하느냐? 그 다음부터 두 번째 들어갈 때부터는요, 바탕화면에 이런 아이콘이 뜹니다. Start Zoom. 요걸 누르고 다시 들어오세요. 요걸 누르시면, 아이콘을 누르신 후 창이 뜨면 거기에 다시 줌 아이디와 비밀번호를 입력하는 란이 나옵니다. 그걸 누르시면 돼요. 그거까지는 안 보여드릴게요. 누르시고 들어가면 이런 창이 다시 뜹니다. 위에 있는 건 새 회의. 지금 누르면요, 바로 회의를 시작할 수 있는 거예요. 바로. 그래서 회의를 시작하면서 준비해서 사람들을 주소를 날리면 불러드릴 수도 있고요. 밑에 보면요, 예약이라고 있어요. 예약. 이거는요, 지금 당장 하는 게 아니라 학생들한테 몇 시에 수업에 들어와야 된다 그러면 아시잖아요. 클래스를 개설하면 1학년 1반은 뭐 월요일 날 3교시 들어와야 된다 그러면 그 시간에 맞춰 예약을 걸어 놓으시면 돼요. 예약을 누르시면요, 이런 화면이 뜹니다. 그러면 주제에다가는 뭐 저 같은 경우는 공쌤의 세계사 3학년 1반 이렇게 쓰겠죠. 그럼 시간이 있죠. 무슨 요일 날 몇 시. 시간은 뭐 한 50분 설정해 놓고요. 회의 아이디 이게 자동으로 생성되는 거니까 두시면 되고요. 비밀번호도 자동으로 됩니다. 그 다음에 비디오는요, 호스트든 참가자든 일단 꺼놨어요. 처음 시작할 때부터 갑자기 비디오 뜨면 황당하니까 꺼놨습니다. 나중에 풀어주면 돼요. 이 풀어주는 기능은 호스트에게 다 있습니다. 목소리도 풀어주는 기능이 다 있어요. 근데 여기서 또 한 가지 볼게요. 고급 옵션입니다. 이 고급 옵션은 회의실 참여자들을 어느 정도 컨트롤하기 위해서 필요한 건데요. 누르면 이렇게 뜹니다. 밑에 보면요, 여기 보세요. 대기실을 사용할 거냐, 뭐 호스트가 하기 전부터 참가할 수 있도록 허용할 거냐, 뭐 여러 가지 있는데 저는 두 가지 씁니다. 대기실 사용, 그 다음에 입장 시 참가자 음소거. 들어오자마자 떠들어대면 수업에 방해받을 수 있거든요. 늦게 들어오는 녀석들이 있으니까. 그래서 이 두 개는 뒀다가 대기실에 뜨면 메시지가 떠요. 대기실에 누구 들어왔다 그러면 제가 눌러주면 들어오는 거예요. 이렇게 허락할 수 있도록 만들어 놓고 예약 버튼을 누르면 예약이 되는 겁니다. 예, 이렇게. 자, 그럼 요번에는요, 실제로 수업에 들어갔을 때 이제 요거는요, 제가 왜 화면이 바뀌었냐면 제 얼굴이 뜨죠. 이거는 제 프로필을 바꿔놨기 때문이에요. 그 사이에 제가 프로필을 바꾸는 작업을 했기 때문에. 자, 여기서 화면 공유하기를 살펴볼까요? 그러고 있잖아요.
일단 수업을 하려면요, 제 컴퓨터 안에 있는 PPT 파일들로 띄워서 수업을 해야 되잖아요. 좀 미리 이 수업 들어오기 전에, 요 줌 시작하기 전에 PPT 파일을 바탕화면에 깔아놓고 지금 시작하는 거예요. 지금 이게 다 PPT로 만들어진 거예요. 선생님들은 화면으로 보이시겠지만 사실은 PPT로 사전에 작업을 해 놓은 거를 지금 보여드리고 있는 중이에요. 그래서 여기서 어디를 눌러야 돼요? 전체 화면으로 볼 수도 있습니다. 이건 지금 전체 화면을 안 볼 거지만 전체 화면 누르게 되면 화면이 커져요. 그 다음에 화면을 공유하기가 있잖아요. 화면 공유도 약간의 옵션이 하나 있습니다. 그 옆에 보면 화살표가 하나 있잖아요. 이걸 누르시면요, 이렇게 보세요. 한 번에 한 참가자만 공유할 수 있습니다가 있고요. 여러 참가자가 동시에 공유할 수 있습니다 있어요. 이거는 선생님께서 설정하시면 돼요. 근데 일단 게시판 그거는요, 한 사람이 하는 게 훨씬 더 간편하더라고요. 수업할 때 보면. 그래서 공유하기를 누르시고 그러면 화면이 떠요. 지금 선생님들이 보시는 이 화면이 이렇게 뜬다고. 그래서 요것들이 계속해서 수업으로 진행되는 거예요. 여기를 누르시면 되고요. 이게 눌러서 보면요. 그 다음에 공유하기 위해서도 약간 옵션이 하나 있어요. 위로 마우스를 올리면 이런 화면이 뜨거든요. 그러면 뭐 세로 공유, 뭐 공유 일시 중지 이런 것도 있고요. 주석 작성이라는 게 있습니다. 주석 작성을 잘 보시면요. 제가 여기다 지금 옵션 안 걸어놨는데 걸면 여기다 마우스로 글씨를 쓸 수가 있어요. 또는 타이핑을 칠 수가 있어요. 그래서 필요한 것들을 더 첨가를 할 수 있고요. 옆에 더보기라고 돼 있죠. 더보기를 누르시면요. 이런 것들이 뜹니다. 즉 우리가 작성했던 주석 작성했던 것들을 저장도 할 수 있고, 뭐 참가자 모두가 주석을 작성할 수 있느냐, 또는 호스트만 쓸 수 있느냐, 이런 옵션들이 있어요. 이건 선생님들께서 저기 알아서 처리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예, 이렇게 해서 수업을 진행하는 거죠. 예, 그래서 뭐 마무리까지 이제 진 거고요. 이렇게 해서 마무리 진 거죠. 예. 그리고 이제 공유 중지를 눌러보겠습니다. 그럼 지금 이렇게 얼굴이 돌아오는 거죠. 그래서 학생들하고 마주보고 이야기 나누고 인사도 할 수 있어요. 그래서 얼굴을 보고 얘기할 수 있고요. 어떠셨습니까? 오늘 제가 PPT로 만들어서 선생님들이 알기 쉽게 줌을 사용할 수 있는 방법, 그것도 교사 선생님들이 korea.kr 이메일을 이용해서 무제한으로 코로나19 사태 있는 기간 동안 무제한으로 쓸 수 있도록 허용된 프로그램을 까는 방법과 수업하는 방법을 소개해드렸습니다. 마음에 드십니까? 마음에 드시면 한번 해보십시오. 선생님은 할 수 있습니다. 제발 할 수 있습니다. 저한테 다른 거 해주실 건 없고요. 좋아요, 구독 꼭 눌러주시면 저는 기분이 더 좋아질 거고요. 더 열심히 할 겁니다. 그리고 선생님들이 할 수 있으니 한번 해보시기 바랍니다. 이상으로 제 수업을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안녕히 계십시오.